네, 문안하는 자의 평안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결혼했는데 막상 그렇게 살지 못하게 되자 이혼을 했습니다. 이후 재혼을 하면서 아내의 인도로 교회 다니기 시작했고 이듬해에는 세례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교회 소그룹 모임에 참석할 때마다 난 당신들과 달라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가정 분위기만 좋아지면 언제든 교회를 떠날 수 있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그룹 모임에서 거의 입을 닫은 채 버티는 마음으로 앉아 있었고 아내의 게으름과 나약함에 대해 험담할 때만 입을 열었습니다. 그러다 아내가 소그룹 지체들에게 제가 듣기에 불편한 이야기라도 하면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너하고 못 살겠다. 다 끝내고 정리하자라고 분을 토하며 버림받은 자 같이 행동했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다닌 지 육 년째 되던 해에 저는 소그룹 리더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생각지 못한 상황에 두려웠지만 순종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저는 매주 주일 설교 말씀을 정리하고 묵상하며 떨리는 마음으로 소그룹 예배를 기다렸습니다. 소그룹 모임은 각자 자신의 연약함과 죄를 나누고 말씀으로 서로 권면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여 지나고 소그룹 모임이 조금씩 힘에 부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데 세상 재물을 모으고자 소그룹 리더의 직분을 내려놓은 저는 공동체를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장인어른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교회장으로 장례를 진행하며 그동안 장인어른과 함께 보낸 시간, 요양원에서 홀로 맞이하셨을 장인어른의 마지막 순간 등을 생각하는데 돌연 별 인생 없다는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입관 절차 중에 본 장인어른의 얼굴은 평온해 보였습니다. 그 순간 나로 인해 너희가 평안하게 되리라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진짜 평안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깨닫자 교회를 떠나 재물을 모으려던 마음도 사라졌습니다. 그 후 저는 소그룹 부리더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말씀을 따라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공동체 지체들과 마음을 같이하여 서로 문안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네, 적용하기입니다. 매주 소그룹 지체들에게 문안 전화를 하겠습니다. 소그룹 모임을 할 때 제 이야기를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나누겠습니다. 네, 이처럼 공동체에 우리가 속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은 어, 지금 내 마음이 다른데 뭔가 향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분도 잘 그래도 속해 가다가 공동체를 떠나려고 했던 것이 이제는 세상 재물을 모으고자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에 눈과 귀와 마음을 빼앗기게 되어지면 공동체와 이렇게 말씀을 떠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공동체 모임에 속하고 싶지 않거나 정말 이렇게 큐티를 하고 싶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마음이 다른 데로 치우쳐 있다라는 것을 봐야 합니다. 네, 오늘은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인데요. 일 절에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라고 해서요. 바울이 어떤 것을 결정 내릴 때 기준은 말씀에 있었습니다. 두세 증인의 입으로 확증하리라. 네, 이 확정하리라는 것은요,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을 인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말씀이 기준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고린도 교회에 방문을 한다라는 것은 이제는 말로만 그치지 않겠다라는 것이겠죠. 또 두세 증인의 입으로 이 말마다 확증한다라는 것은 그 신명기 말씀을 인용한 것도 맞지만 또 이런 의미도 있어요. 막연한 소문이나 추측으로 죄인 취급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일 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나의 기준은 무엇에 있습니까? 막연한 소문이나 추측으로 다른 이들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절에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네, 여기서 보면요, 전에 죄를 지은 자, 이게 완료 시제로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 과거에 죄 지은 것이 현재까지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이처럼 회개하지 않는 죄는 남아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문제는 뭐냐? 그냥 예수님 믿으면 한 방에 그냥 죄가 다 끝이라고만 생각하는 태도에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정말 우리가 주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있으면 과거에 지었던 죄들을 생각나게 되어질 것이고 그때그때마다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또 한 가지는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네, 이 미, 남은 모든 사람은 누굴 말하냐면요, 뭐 다른 것이 아니라 그 거짓 사도들의 영향에 흔들리고 있는 사람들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 흔들림 속에서 돌아오라라는 것이에요. 내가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 용서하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어, 제가 찾아보니까요, 원어로 시간, 돈, 만남 등을 할애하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타인의 고통이나 어려움에서 모면하게 해주다라는 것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너희들 어려움 생겼을 때 나는 더 이상 너희들에게 시간과 돈과 만남을 할애하지 않을 것이다. 네. 그러니까 그 어려움 당하기 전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라고 지금 바울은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렇게 어, 중요한 것은 내 죄를 오래 참고 기다려주는 공동체를 약하다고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공동체의 권면을 우습게 여기고 계속 죄 가운데 있으면, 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이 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어, 나를 오래 참아주고 기다려주는 공동체를 약하다며 무시하나요? 내가 계속 공동체의 권면을 듣지 않아서 하나님이 강하신 모습으로 나를 찾아오신 사건은 무엇입니까? 내가 책망받아야 할 죄는 무엇이 있습니까? 삼 절 사 절 보면요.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바울이 이토록 엄중하게 죄에 대하여서 책망하는 이유는, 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삼 절에 보니까요, 바울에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증거를 찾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 단순한 사역자의 뭐 호불호 문제가 아닌 진리 문제였기 때문이라는 것이겠죠. 바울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없다면, 예, 바울이 전한 모든 것과 그 결과는 무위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 사 절에 예수님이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겠죠. 더 쉽게 말하자면요, 어, 다른 그 고린도 교회의 그 거짓 사도들이 추구했던 것은요, 긍정의 힘, 뭐 그런 책도 있었었잖아요. 긍정의 힘이라고, 긍정적인 승리, 성공만을 추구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바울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주신 말씀은 그것이 아니라 십자가였다라는 겁니다. 세상적인 승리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겸손하게 섬긴 것은 무능력했기 때문이 아니라 십자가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쉽게 말하자면 그 거짓 사도들이 추구했던 것은 성공 복음이었지만 바울이 추구했던 것은 십자가 복음이었다라는 것을, 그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요, 오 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막 바울을, 예, 막 바울에게 그 거짓 사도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뭐 추천서를 가져와라, 예, 자기 자신을 증명해봐라. 근데요, 바울은 반대로 말해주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 자신을 한번 증명해봐라. 너희 안에, 여기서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하잖아요. 시험하고 확증하라. 예수님이 너희 안에 계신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 너희는 버림받은 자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검증해야 될 사람이 바울이 아니라 너희들이라고 지금 바울이 지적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 거짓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 십자가 진리를 이제 타협하고 희석시키면요, 세상의 번영과 안정을 추구하는 것과 섞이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예수님은 자연적으로 뒷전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상숭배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문제는 무엇으로 시작이 됐냐면요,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겪는 문제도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탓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외부의 환경 때문에 내가 힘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내면의 문제라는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기 때문에 예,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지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오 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예수님을 뒷전에 있게 만드는 요소들은 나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나는 믿음 안에 있, 있습니까? 이 육 절 칠 절 보면요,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칠 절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라고 해가지고요. 사도 바울은요, 우리는 버림받지 않았다라는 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믿음 안에 있다라는 거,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라는 것이 확실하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근데요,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이 거짓 사도들이 네, 뭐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냐면 버림받은 자라고 바울을 이야기했던 거죠. 근데 왜 버림받은 자라고 했는가? 예, 바울의 기준은 예수님이 있느냐 없느냐였었잖아요. 그런데요, 그 거짓 사도들에게는요, 이 버림받은 자를 어떻게 판단했냐면 환난 당하냐 안 당하냐 이런 걸로 판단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환난 당하고 있으니까 아유, 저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근데 바울은 그것은 버림받은 게 아니라고 지금 주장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고자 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들의 기준에 비추어 봤을 때는 버림받은 자 같아 보이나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고린도 교회 구원을 위하여서 힘쓰고 있기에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땐 버림받은 자 같으나 예수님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을 어디에다가 두느냐를 보면 참 주-, 이게 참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인생은 해석의 문제잖아요. 세상의 잣대로 들여다보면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게 실패자 같고 버림받은 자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 되어진다면 그것은 반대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겠죠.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요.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네, 그래서 이 믿음을 점검하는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무엇입니까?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네, 바로 믿음을 점검하는 방법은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어 보는 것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구 절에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요구하고 있는 그런 세상의 강함을 선택하는 대신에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약함을 택하겠다라는 거예요. 십자가 지는 삶을 택하겠다라는 것이겠죠. 왜 그러냐면 바울의 약함을 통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강하게 되기를 바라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십 절에 바울 여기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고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에게는요, 예수님이 주신 권한이 있었어요. 엄하게도 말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기를 원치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네, 아, 바울의 관심은 고린도 교인들의 인간적 시험대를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그 관심을 이루기만을 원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팔 절부터 십 절까지에 대한 이런 어, 적용 질문은 어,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어, 전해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한 사람은 어, 누구인가요? 네, 그래서 이 구 절 말씀을 적용 질문으로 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약함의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어, 누군가에게 전했거나 그렇게 복음을 들은 적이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것이겠죠. 네, 그리고 바울이 이들의 오직 구원에만 지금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이처럼 믿지 않는 자들의 구원을 위해 우리는 바울처럼 생명을 내어놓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버림받고 손해보기 싫어서 구원의 일을 외면한 적은 없습니까? 십일 절에요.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 구절이요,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면 온전하게 되기를 목표로 삼으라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서 온전하게 되며를 온전하게 되기를 목표로 삼으라. 세상 사람들은 자기 욕심에 따라 이 세상의 것을 목표로 삼지만 성도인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는 게 목표인 것이죠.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도구가 있거든요. 그 도구가 무엇이냐면 이 온전하게 되어지는 목표를 세우는 도구는요, 바로 말씀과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십일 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위로받는 말씀과 마음을 같이 할 공동체가 있나요? 마지막으로 십삼 절로 넘어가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게 바울의 축도거든요. 축도. 예, 근데 이 편지를 마무리하는 축도인데 가장 앞에 무엇이 나왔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장 먼저 나와요. 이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출입문과 같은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을 통해 경험이 되어지고 이 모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는 성령, 여기 성령의 교통하심을 통해, 이 교통하심이라는 단어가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 성령님, 성령께서 우리와 친밀한 관계로 늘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령님과 친밀하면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우리들 가운데 부어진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코이노니아, 이 교통이라는 단어를 코이노니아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사도신경에 보면 성도의 교제가 나오잖아요. 그 교제라는 단어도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거겠습니까? 성령님과 친밀해야만 성도들과의 관계도 친밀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늘 성령님과 친밀함을 우선순위로 둘 때에 성도들의 필요를, 필요가 보여지게 되어질 것이고, 누구를 찾아가야 될지, 누구에게 연락을 해야 될지 알게 되어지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끔 이 청소년부나 청년들에게 제가 관심 없을 때 무엇이 문제일까? 예, 아주 답은 간단해요. 성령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그들을 놓고 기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마음이 생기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에 대하여서 마음이 생기지 않는 걸 당연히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것은 사실은 기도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고 성령님과 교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보여지지가 않는 것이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십삼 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성령님과 친밀함 가운데 성도들과 하나 되기를 힘쓰고 있습니까? 다른 성도들의 필요에 민감하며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해서요. 이제 우리가 이제 고린도 후서가 이렇게 마치게 되었는데, 정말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늘 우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여서, 여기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라고 하잖아요. 한번 구원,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고 바울이 끊임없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도중 하차하는 자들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성령님과 교통함으로 예, 이 우리가 구원의 반열에 모두가 다 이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